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맡기신 분은 빡댕댕연 님입니다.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게요. 초월 레벨 10.27에 영약이랑 리치링 버프, 파편 버프까지만 하고 HP가 1664만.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레전드 1 기준으로 24레벨이네요. 762억. 자, 그럼 이분은 여기서 어떤 걸 더 맞추고 어떤 걸 바꿔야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상태창이에요. 멸망무기 풀강 포험했다가 멸망정령석 3강 3업에 5 결합 세트에다가 교단 결합 세트에 스로트참 풀강 2업에 그노시스 토템 25강에 인형요물 4강에 드라이거 플라메 시계네요. 일단 이 무기 같은 경우에는 어우 추종용이지? 가져가세요. 각성법도 괜찮고. 정령석은 강화하다 말았네? 더 좋은 걸로 바꾸고 거기에다 강화해. 내가 봐도 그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냅두는 걸 권장드리고 천천히 최종용 노려봐. 그리고 이제 방하고 볼까? 모자 좋다. 상의 좋다. 하의 좋아 좋아 좋아. 이거는 장갑 어우 좋다. 신발 에? 갑자기 왜 얘 3업이 나오십니까? 사연이라도 있나요? 갑자기 이렇게 막 삐까번쩍한 게 나오다가 이게 뭐야? 아, 이거 초반에 산 건데 봉 0이고. 아, 그리고 바꿀 생각은 있는데 매물 기다리는 중이라서 그냥 이거 끼고 있는 거야? 아하, 그렇다면 인정이야. 넘어가 넘어가. 어차피 바꿀 건데 이거 가지고 누가 뭐라 해. 그 다음 이제 액세서리 볼까? 타투, 안경, 스타킹. 다 괜찮아. 이제 결합 보자면 망토. 이거는 생각 좀 들어봐야 할 것 같고, 귀걸이 같은 경우에도 생각 좀 들어봐야 할 것 같다. 반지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그대로 가져가는 거 맞아. 망토랑 그 귀걸이만 좀 알려줘봐요. 크게 문제 없으면 두 개 다 일단 가져간다고요? 아, 크게 문제 없어요. 근데 살짝 타협을 봐야 되기 때문에 물어본 건데 그 살짝의 타협만 보면 괜찮아. 망토는 all stat 퍼센트가 좀 아쉬울 만한 거, 귀걸이 같은 경우에는 최대 크레맙이 좀 아쉬울 만한 거 있잖아. 그러면서 무공속성도 그렇게 뛰어난 것도 아니고, 그냥 그거 타협 됐으면 넘어가. 이거보다 좋은 물량 찾기도 힘들어. 암튼 그거 말고는 잘하고 있어. 와우, 그나저나 이거 깔끔하다. 그 다음 패션. 상급 길만 1강에 아풀참 풀강에 탱고토템 풀강에 상급 길드물 노강. 꾸준히 할 것만 남았고, 특수네 도전 팬트도 57강에 상급 길드 수호신 2장 1강, 상급 길드 연합 2장 1강에 잔상 풀강 나치마 풀강 카드 SSR 열쇠에다가 메누이티 목걸이 풀강 3업, 안드레아 구번 풀강 3업, 노토리아 스티커 17강 4업, 헤레벨트 풀강 2업, 레피카 브로치 풀강 3업, 양카스 데모닉 둘 다 풀강했다가 3업 4업, 무한 두 번째 네 번째 둘 다 풀강했다가 둘 다 3업, 강인한 군주 배지 4강했다가 도레메니 엔티 배지네요. 엔티 배지는 이대로 가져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3업 이 정도면 가져가는 게 맞지. 그거 말고는 각성업이라든지 이런 거 다 띄웠고 꾸준히 이거 강화하고 있고 하죠. 그리고 이런 거 돈 드는 거라든지 많이 했고 이제 꾸준히 할 것만 남은 거네. 근데 이거는 물어보자. 왜 첫 번째 SSR이야?
두 번째로 해야 되냐고? 아, 그거 모르는구나. 아, 두 번째로 하는 게요, 필수는 아닌데요. 요즘 많은 검성분들이요, 두 번째, 첫 번째 호불호성으로 많이 두고 있어가지고요. 안 그래도 님 인챈트 옵션이 그렇게까지 높은 수준은 아니겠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아가지고요. 님이 두 번째 열쇠를 끼고 싶으면 두 번째 열쇠를 끼고, 그거 아니면 첫 번째 열쇠를 끼는 거라 가지고 제가 어? 왜 인챈트 옵션이 이 상태인데 첫 번째 계속 두는 거지? 생각 안 해보셨나? 라고 생각해가지고 물어본 거거든. 님이 진짜 두 번째로 바꾸고 싶으면 바꿔. 근데 첫 번째 열쇠 메리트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면 냅두는 게 정백이네요. 첫 번째 열쇠 메리트를 느끼면 이렇게 냅두는 게 맞긴 하니까 잘 생각해봐. 난 무조건 넘어가라고는 안 해. 근데 생각이 있으면 넘어가는 거지. 아직 열쇠 생각 못 해봤으면 인챈트만 하지 마. 인챈트만 하지 말고 계속 재료 모아. 그리고 이제 결정 나면 첫 번째로 쓴다면 계속 인챈트하고 두 번째로 쓴다면 전환한 다음에 인챈트하면 되는 거야. 알겠죠? 그 다음에 gem. 봉인된 gem 세트, 상급 길드 gem 세트, 초월 리리즈노, 초월 리리즈노, 아가춘 악몽 gem이죠. 사업분쟁 강화 끝났고 13작 관련해서는 하고 있지? 관통 관련해가지고. 근데 이미 98이라 가지고 99 노릴 생각 없으면 굳이 관통작도 안 해도 되잖아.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gem 우선순위가 그렇게 높진 않을 것 같은데? 굳이 여기서 더 할 거면 할 게 그나마 있다면 슈퍼작으로 뭐 체력이나 이런 거 더 하는 거? 그래가지고 상태창 관련해가지고는 gem 우선순위, 특수 우선순위 둘 다 낮은 상태예요. 전투장비 우선순위가 지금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어. 어떤 거? 정령석 최종용으로 맞춘 다음에 풀강 치고 둘 다 초월 치는 거예요. 상태창은 이거 아니면 크게 건들만한 게 그거 아니면 이제 신발 쪽인 거야. 그러다 보니까 내실 위주로 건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타이틀은 좋은 거에 근력 정비 하셨고 길드 좋은 것. 그럼 상태창은 여기까지. 그 다음에 도감 1409개, 572개, 31개. 이제 요런 거 해야지. 타이틀 도감들 꾸준히 하고 있는데? 하고 있으면 된 거야. 계속 꾸준히 해주면 되겠고, 아이템 도감은 끝났으니까 몬스터 도감도 열심히 하시고, 업적도 심심할 때마다 해봐. 찾아보면 쉬운 것들 많아. 24랭크 쉬울 거고 25랭크도 요즘 많이 할만해졌거든? 이런 거 심심할 때 하고. 그 다음 평판. 평판은 헌터 끝났고 나머지도 꾸준히 하고 있으면 됐고, 루너드 1tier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딜에 도움 안 되니까 하나 했다가 나머지 딜에 도움 되는 거. 이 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루너드를 후손위로 밀었다고요? 돌리게요? 진짜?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돌리게요? 쭉 쓸만하냐고요? 몰랐어요? <laughs> 이거 타협 볼 수 있어가지고 내가 님의 생각을 묻는 거야. 근데 루너드를 후손위로 밀었다고 답이 나오길래 설마 생각 안 해보셨나 하고 다시 한번 물어봤는데 생각 역시 안 해보셨구나. 쭉 쓸만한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이제 그거에 대해서 알려주시면 될 듯? 타협 가능하면 타협 보고 쓸 것 같다고? 칼같이 바로 타협 보시네. 괜찮다니까. 타협 봐. 이거보다 더 좋게 하려면 1000억 이상 써도 힘들 수도 있다. 알아두고. 그 다음 별자리. 별자리 같은 경우는 양자리 이거 하나 빼고 다 하셨지? 이거 때문에 포인트 모으고 계시고, 이거 끝난 다음에 이제 여기 멸망전 하시면 돼. 플러스 퍼센트 관련해가지고 퍼센트장은 어느 정도 하셨으니까 멸망전만 하시면 되겠다.
그 다음에 성물은 성장력 698 했다가 골고루 요것들 골고루 나머지는 천천히 하시는 중인가? 암튼 뭐 님 마음대로 레벨업해. 상관없어. 전용석은 많이 건드셨네. 좀 살짝 아쉬운 게 있긴 하겠지만 보통 이런 상태라면 전용석 말고 공용석 하는 게 맞아. 공용석 관련해서는 원옵짜리나 막 메가리 없는 거 있긴 하잖아. 이런 거 2옵 3옵짝 하시면 되겠다. 그 다음에 각인 잘하고 계시고, 근데 엘획은 더 필요하면 더 올려. 아무튼 초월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일부러 이렇게 한 건가? 상관없어. 요즘 이게 크게 중요하냐. 그거 말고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잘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초월 2 같은 경우에는 댕감을 지금 마스터해도 괜찮을 때예요. 근데 근마를 왜 써요? 차라리 근마할 바엔 다른 거 하시지. 이게 시기를 앞당기면 괜찮긴 해. 괜찮긴 하겠지만 검성이잖아. 검성들은 보통 시기를 좀 많이 뒤로 밀던데? 이거 관련해가지고 그래도 나는 시기를 땡기고 싶다라고 하면 배워요. 그거 아니면 지금은 최대 크뎀 찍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님 판단에 맡길게. 만약에 다시 저렇게 찍고 싶으면 저렇게 찍어. 그 다음 탐욕 쪽은 2포인트 남을 땐 요런 거 찍어. 요런 거 찍다가 포인트 더 생기면 이제 다른 쪽 찍으면 되는데, 다른 쪽 관련해가지고 여기 찍고 있죠? 이어서 하시면 돼. 그러다가 이거 다 찍고 나서는 뭐 댕감법 괜찮다, 난 탱킹 괜찮다 하시면 이거 찍고, 뭐 HP 괜찮다 하면 뭐 요거 찍고, 둘 다 안 찍는다면 뭐 당연하게도 이제 요거 계속 찍으면 되고 막 그런 식이야. 그 다음 투지 쪽 볼까? 투지 쪽은 무공퍼 찍다가 포인트 되면 이쪽 찍는 거 알죠? 요거는 지금 타겟수를 찍을지 아니면 이거 3렙까지 한 다음에 타겟수를 찍을지 생각해봐. 이건 님 선택이야. 그 다음 메모리얼 이리스 세트 효과는 S등급 했다. 카즈노는 HP 있으면 됐어. 누엘 레비 기본 베이스 괜찮고 세트 효과 좋다. 그 다음에 스킬이죠. 귀신사냥 5렙 했다가 물결배기 5렙에 폭풍창 5렙 있으면 됐고, 세트 효과 좋고, 초월 흑월 초엔 기본 베이스 좋고, 세트 효과 여기가 좀 살짝 애매하긴 한데 멸망전 할 때나 더 높여주면 괜찮을 듯? 근데 지금 딱 멸망전 타이밍 같은데? 일단 더 볼게. 아무튼 여기 세트 효과는 쿨감이네요. 쿨감 나쁘지 않은데 여기서 뭐 더 좋은 걸로 바꿀 거면 알지? 레전 1 띄운다는 생각으로 하면서 최소 최대 높게 뜨면 거기서 킵. 근데 당장은 바꿀 필요 없을 것 같아. 그리고 여기 세트 효과는 나쁘지 않은데? 전체적으로 기본 베이스가 다 완성됐으니까 이제 여기 돌려야겠다. 여기 쪽 더 높게 하면 사이암 어떻게 할지 생각해보고, 그거 말고는 님 마음대로 원하는 거 하시면 되겠다. 그 다음에 소환수 카르디안 스킬 안 찍고 특성은 왼쪽 몰빵 나머지 오른쪽. 체력작이네? 나쁘지 않아. 이레이저 스킬 안 찍고 왼쪽 몰빵 나머지 오른쪽에.
쪼신수는 스킬 찍고 있네요. 오른쪽에 찍을 만한 거 찍으면서 나머지 다 왼쪽 좋아. 배아 얘는 패시브만 일단 찍어놨네. 오른쪽을 빵 나머지 왼쪽. 잘해놨어 잘해놨어. 리치링 얘 스킬 L100은 못 참지 좀 찍어놨고 왼쪽을 빵 나머지 오른쪽에. 유니아는 스킬 안 찍고 왼쪽을 빵 나머지 오른쪽. 아리아도 이거 찍었네요? 경액 찍었고 왼쪽을 빵 나머지 오른쪽. 잘하고 있어. 그 다음 스킬 트리 보겠습니다. 뭐 검성이 스포가 넘쳐나는 직업인데, 아니 그래도 6포인트 남잖아. 명중에다 대충 던져놔 줘요. 안 쓰는 거면 안 쓰는 게 낫잖아요. 그렇지 않아? 그 다음에 특성은 잘하고 있고, 그 다음 각성 트리 보겠습니다. 뭐 이 레벨에 워낙 찍을 게 없잖아. 요거 포인트 5포인트 더 확보되면 더더욱 못 찍을 거 딱히 없고. 그치? 이런 거 관련해가지고는 뭐 포인트 아낄 거면 요거 3포인트 여기 2포인트로 넘기는 게 맞으니까 참고하고, 그래도 뭐 찍을 게 없으니까 뭐 대충 이렇게 준 느낌이 강해. 그럴 거면 그렇게 해도 상관은 없어요. 이거 빼고 뭐 다른 거 찍는 거 관련해서 근마 쪽이 좀 많을 테니까. 암튼 여기서 포인트 더 확보되면 뭐 이런 근마 쪽이라든지 아니면 이속 필요하면 여기 날쌘돌이 배운다든지 이런 거 하면 될 겁니다. 그래도 정할 거 없으면 뭐 성광참 스킬랩이라도 줄래요? 그리고 잠깐만, 각성 1각성 안 하셨네? 신발은 각성 레벨 있는데? 이거 각성 1각성 어디에서 하나 뚝 떼가지고 배워주면 도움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기간제, 출서강, 스타일, 세레스가오, 길드가오, 헌터엠 있을 거 다 있고, 그 다음에 콘텐츠 스킬은 명중 필요하면 그때 이거 해요. 지금은 안 해도 될 때 명중 괜찮아가지고. 그거 말고는 뭐 운빨이나 하고 싶으면 할 거밖에 없고, 엘리 스킬은 뭐 거의 으라차차 풀릴 때 해요. 지금 풀리고 있지 않아? 그리고 그거 말고는 뭐 GM 슈퍼파워 있으시고, 그 다음에 애완동물 보겠습니다. 일단 잠재력이에요. 바꿀 거 딱히 없으시네요. 여기서 더 좋은 걸로 할 거면 알죠? S등급 R등급으로 올리는 거. 그리고 메인펜 인챈트는 잘하고 있는데, 애완동물은 여기서 더 살 거면 빈펜 얼마 없는 거 천천히 사거나 막 하면 되겠다. 그거 아니면 상위 호환펫으로 바꾸던. 더 이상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총평하겠습니다. 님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것저것 많이도 하셨는데요. 좀 내실 관련해가지고 좀 더 해주면 좋은 부분들이 꽤나 보였잖아. 예를 들어서 아이템 도감, 몬스터 도감 이런 건 잘해놨는데 타이틀 도감 쪽에 좀 더 속도를 붙여주면 좋다든지, 그거 아니면 업종 레벨 심심할 때 더하면 좋다든지, 그거 아니라면 성물 관련해가지고 특히나 또 더 속도 붙여주면 좋을 거라든지, 특히나 스펙이 이렇다 보니까 더더욱 성물 쪽에 속도 붙여주면 좋거든 등등. 내실 관련해가지고 이것저것 하면 좋은 것들 많이 보이니까 그런 내실 위주로 하시면서 상태창은 그냥 천천히 해요. 예, 급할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돈 쓰는 거 가장 좋은 거는 뭔 줄 알아? 상태창에 있는 무기랑 정령석 관련해서 풀강 초월이다. 그건 알아도.
그럼 제 기준 등급을 매겨야겠죠? 제 기준 등급은 L등급이에요. 굉장히 강력하셔요. 그건 아셔야 됩니다. 그 정도로 잘해놨다고. 알겠지? 그러면 여기까지예요.